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똑같은 하루가 또 시작되는구나. 이런 생각부터 드신 적 있으신가요? 할 일도 만나야 할 사람도 없고 TV 소리만 하루 종일 집안을 맴돌 때 왠지 모르게 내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 기분. 혹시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나라는 사람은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인가? 거울 속 주름진 얼굴을 보며 내 인생이 언제 이렇게 초라해졌을까? 혼잣말처럼 내뱉게 되는 말들. 놀랍게도 65세 이상 노인의 80%가 TV 시청 외에는 특별한 취미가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이런 시간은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치열하게 달려오셨기에 막상 시간이 주어지면 노는 법을 배운 적이 없어 낯설 뿐이에요. 하지만 이대로라면 남은 30년이 축복이 아니라 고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루함은 곧 무기력으로, 무기력은 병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돈 들이지 않고 평생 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노후 최고의 취미 활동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1년 후에 당신은 전혀 다른 사람으로 거듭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황금, 현금, 적금. 어떤 것일까요? 80세 할머니가 있었어요. 일본의 미야자키 타미코라는 분이세요. 80세에 남편을 잃고 나서 매일 집에 혼자 앉아 있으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뭘 하며 살지? 누가 나를 필요로 할까? 그냥 이대로 죽는 건가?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도 뜸하고, 동네 사람들과도 점점 말이 없어지고.
어느 날 할머니는 거울을 보면서 울었어요.
이게 정말 나인가? 예전에 그렇게 활발하던 내가.
그런 할머니가 어느 날 동네를 걷고 있었어요. 목적지도 없이 그냥 시간을 때우려고. 그때 탁구장을 발견했어요. 유리창 너머로 보니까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이 열심히 치고 있었어요. 웃음소리도 들리고 활기찬 모습들이 보였죠. 할머니는 한참 서서 바라봤어요.
저 사람들은 저렇게 즐거워 보이는데 나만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나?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또 거울을 봤어요. 침울하고 생기 없는 자신의 모습.
그리고 탁구장에서 본 활기찬 사람들. 그 대비가 너무 선명했어요. 나도 저렇게 웃고 싶다. 나도 저렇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고 싶다. 하지만 망설여졌어요.
나 같은 할머니가 탁구를? 사람들이 비웃지 않을까? 괜히 나서서 창피만 당하는 건 아닐까?
그날 밤 할머니는 남편 사진을 보면서 말했어요.
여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득 남편의 마지막 말이 떠올랐어요.
여보, 나 없어도 재미있게 살아요. 약속해요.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중얼거렸어요.
맞아. 약속했었지. 이대로 있으면 약속을 어기는 거야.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거울 앞에 서서 말했어요.
이제 정말 바뀌어야겠다. 이대로 죽을 순 없어.
떨리는 마음으로 탁구장에 갔어요. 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죠. 정말 들어가도 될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그때 안에서 누군가가 나왔어요.
어머니, 뭘 하고 계세요? 탁구 배우러 오셨어요?
할머니는 잠시 멈칫했어요. 그리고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네. 그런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그 말이 할머니 마음을 움직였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 할머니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말했어요.
여보, 약속 지키려고 왔어요.
그렇게 80세 할머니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어요. 처음엔 라켓도 제대로 잡지 못했어요. 공이 오면 엉뚱한 곳으로 쳤죠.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서툴렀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 있었거든요.
살아있다는 느낌. 매일 아침이 기다려졌어요. 오늘은 좀 더 잘 칠 수 있을까? 오늘은 어떤 사람들을 만날까?
탁구장 사람들도 할머니를 응원해 줬어요.
오늘은 어제보다 더 좋아지셨네요. 할머니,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그런 말들이 할머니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이었죠.
누군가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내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
1년이 지났어요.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표정이 밝아졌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졌어요. 자식들이 놀라더라고요. 어머니, 뭔가 달라지셨네요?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어요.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걸 알았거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할머니는 계속 탁구를 쳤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90세가 되었을 때 할머니는 지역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
95세에는 전국대회에 출전했고요. 100세가 되었을 때는 세계 최고령 탁구 선수로 기네스북에 올랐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어요. 할머니가 진짜 얻은 건 이거였어요.
나는 아직 살아있다. 나에게도 아직 가능성이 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다.
혹시 지금 여러분도 미야자키 할머니처럼 이런 마음이신가요? 이제 늙었으니까 뭘 해도 소용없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거야. 지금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아니에요. 절대 늦지 않았어요. 80세에 시작한 할머니가 100세에 전설이 됐어요. 그럼 지금 60대인 당신은 어떨까요? 70대인 당신은 어떨까요? 시간은 충분해요. 문제는 시작하느냐 마느냐예요. 미야자키 할머니가 탁구장 문 앞에서 망설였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하지만 그 문을 열었을 때의 기분도 상상해 보세요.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 나에게도 새로운 가능성이 있구나. 이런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그 문을 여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이런 걱정 드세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한테 맞는 게 있을까? 괜찮아요. 그런 마음부터가 시작이거든요. 오늘은 몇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이었던 분들의 이야기를요. 첫 번째 이야기, 자존심을 잃어버린 할아버지. 혹시 이런 순간 있으셨나요? 손자 앞에서 창피당한 적 말이에요. 서울에 사는 김홍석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70세가 되면서 몸무게가 90kg까지 늘었어요. 당뇨병, 고혈압까지 생겼죠. 어느 날 손자가 친구들과 놀러 왔어요. 할아버지가 의자에서 일어나려는데 끙하고 신음소리가 나왔어요. 손자 친구가 그걸 보고 말했어요.
너희 할아버지 되게 뚱뚱하시다.
그 순간 할아버지 마음이 무너졌어요. 손자가 부끄러워하는 표정을 봤거든요. 아, 내가 손자에게 창피한 할아버지구나. 그날 밤 할아버지는 거울을 봤어요. 퉁퉁 부은 배, 축 늘어진 살들. 이게 정말 나인가? 더 괴로운 건 의사 선생님 말이었어요. 이대로면 5년 못 삽니다. 할아버지는 그날 밤 울었어요.
손자가 결혼할 때까지도 못 보는 건가? 이 꼴로 죽을 순 없는데.
다음 날 할아버지는 수영장을 찾았어요. 하지만 탈의실에서 또 충격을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건강해 보이는데 자신만 초라했어요. 여기 와도 되나? 사람들이 쳐다보면 어떻게 하지?
그래도 수영복을 입고 수영장에 들어갔어요. 5m도 못 가고 헉헉거렸죠. 옆에서 수영하던 아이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괜찮아요?
그 순간 할아버지는 더 부끄러웠어요.
아, 내가 지금 이 아이에게도 불쌍한 할아버지로 보이는구나.
집에 돌아와서 손자 사진을 봤어요. 이 아이가 자랑스러워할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 당당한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 그 마음 하나로 할아버지는 매일 수영장에 갔어요. 처음엔 5m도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1년 후 할아버지는 30kg을 뺐어요. 당뇨약도 혈압약도 모두 끊었고요. 가장 기뻤던 순간은 손자가 말한 거였어요.
할아버지, 우리 반 친구들이 할아버지 멋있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김할아버지 같은 마음이세요? 가족들 앞에서 당당하고 싶다. 창피한 모습 보이기 싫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두 번째 이야기, 외로움에 지친 할머니. 혹시 이런 하루 보내신 적 있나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하루. 춘천에 김순자 할머니가 계셨어요. 89세 할머니였는데 남편도 친구들도 모두 세상을 떠났어요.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앉아 있으면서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인가? 누가 내가 없어져도 알까?
어느 날은 하루 종일 아무도 만나지 않았어요. 말을 한마디도 안 했죠. 목소리를 내려고 해도 쉰 소리만 났어요.
이래도 되나? 이대로 죽는 건가?
그날 밤 할머니는 결심했어요.
내일은 밖에 나가자. 사람이라도 보자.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집 밖으로 나왔어요. 목적지는 없었어요. 그냥 걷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힘들었어요. 10분만 걸어도 숨이 찼거든요. 하지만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동네 상점 아저씨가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할머니, 오늘도 산책하세요? 그 말 한마디가 할머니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누군가 내 존재를 알고 있구나. 매일 같은 시간에 걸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할머니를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어제는 안 보였는데 괜찮으셨어요? 오늘 날씨 좋네요. 걷기 좋은 날이에요. 10년이 지났어요. 할머니는 89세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일 걸었어요. 놀라운 건 10년간 병원에 한 번도 안 갔다는 거예요. 하지만 할머니가 진짜 얻은 건 건강이 아니었어요. 내가 이 동네에 필요한 사람이구나. 사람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김할머니처럼 외로우세요? 누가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내가 없어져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요. 세 번째 이야기, 쓸모없다고 느낀 할머니. 제주도에 장복희 할머니가 계셨어요. 78세까지 바느질을 하셨는데 관절염이 생겨서 바늘을 잡을 수 없게 됐어요. 어느 날 딸이 와서 말했어요.
엄마는 이제 아무것도 못 하시니까 그냥 쉬세요.
좋은 뜻으로 한 말이었지만 할머니 마음엔 상처가 됐어요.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됐구나. 그날 밤 할머니는 손을 보면서 울었어요.
이 손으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 이제 정말 끝인가?
그때 창가에 손자가 두고 간 크레용이 보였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크레용을 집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해보자.
종이에 선을 그어봤어요. 손이 떨려서 비뚤비뚤했지만 오랜만에 뭔가를 만드는 느낌이었어요.
아, 이런 기분 오랜만이다.
매일 조금씩 그렸어요. 처음엔 선 하나 긋기도 힘들었는데 점점 나아졌어요. 1년 후 할머니는 첫 그림을 완성했어요. 딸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엄마, 이거 누가 그렸어요?
할머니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내가 그렸어. 6년 후 85세의 할머니는 개인전을 열었어요. 모든 작품이 팔렸고 신문에도 나왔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가장 기뻤던 건 이거였어요. 손자가 친구들에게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우리 할머니는 화가야. 혹시 여러분도 장할머니처럼 느끼세요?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안에도 아직 발견되지 않은 재능이 있어요. 네 번째 이야기, 불안에 떨던 할아버지. 혹시 이런 기분 드세요? 앞으로 뭐가 될까 하는 불안감. 청주에 박형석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87세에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어요. 가족 이름도 잊어버리기 시작했죠. 할아버지는 매일 두려웠어요.
내가 나를 잃어버리는 건가? 가족들이 나를 포기할까?
가족들도 절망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10분씩 조용한 곳에 앉아서 함께 숨을 쉬었어요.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호흡에만 집중했어요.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여전히 혼란스러워했죠. 하지만 3개월 후 작은 변화가 생겼어요. 할아버지가 좀 더 평온해진 거예요. 1년 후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억이 조금씩 돌아온 거예요. 가족 이름을 다시 부르기 시작했어요. 의사들도 놀랐어요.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지금 90세인 할아버지는 말해요. 마음이 편안하면 모든 게 괜찮아져요. 혹시 여러분도 박할아버지처럼 불안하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있을까? 그 불안한 마음도 달래줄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세요? 김할아버지처럼 자존심이 상하셨나요? 김순자 할머니처럼 외로우신가요? 장복희 할머니처럼 무력감을 느끼시나요? 박형석 할아버지처럼 불안하신가요? 어떤 마음이든 괜찮아요. 그 마음이 바로 변화의 시작점이거든요. 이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시작하길 정말 잘했다. 왜 진작하지 않았을까? 여러분도 그런 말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시작한다면 말이에요. 지금까지 네 분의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혹시 이런 생각 드세요? 저 사람들은 특별해서 그런 거 아닐까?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전혀 특별하지 않았어요. 처음엔 여러분과 똑같이 망설이고 두려워했거든요. 시작이 두려운 마음 이해해요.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세요? 나이도 이만큼 먹었는데 뭘 새로 시작해? 사람들이 비웃지 않을까? 괜히 나섰다가 창피만 당하는 건 아닐까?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저희 부모님도 처음엔 그러셨거든요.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이 나이에 뭘 배워서 어디 써먹겠어? 괜히 젊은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눈치만 보겠어. 하지만 6개월 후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진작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재미있는 줄 몰랐네. 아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엔 남자가 그런 걸 해서 뭐해? 하시더니 지금은 오늘 안 가면 섭섭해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혹시 이런 걱정도 드세요? 잘해야 하는 거 아닌가? 다른 사람들보다 못하면 어떡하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김할아버지 기억하세요? 처음엔 5m도 못 갔어요. 숨이 차서 죽을 것 같았죠. 장할머니는 어떠셨나요? 손이 떨려서 선 하나 긋기도 힘들었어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냐하면 비교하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것. 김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처음에 5m도 못 갔는데 한 달 후엔 50m 갔어요. 그때 그 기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장할머니도 그러시더라고요. 첫 그림은 정말 엉망이었어요. 하지만 그 엉망인 그림이 제일 소중해요. 가족들이 반대한다면 혹시 이런 말 들으세요? 나이도 많은데 무슨 운동이야?
집에서 편히 쉬세요. 돈만 나가고 가족들 마음도 이해해요. 걱정이 되니까 그러는 거겠죠. 하지만 3개월만 해보세요. 가족들이 먼저 알아봐요. 김할아버지 아들 말이에요. 아버지, 요즘 완전히 달라지셨네요. 표정도 밝아지시고 걸음걸이도 가벼워지시고. 김할머니 딸도 그러더라고요. 엄마, 예전에 그 활발하던 모습이 돌아오셨네요. 말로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어떻게 시작할까요? 좋은 건 알겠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마음이시죠? 하나만 선택하세요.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만요. 손자들 앞에서 당당하고 싶다. 걷기나 수영. 외롭지 않게 살고 싶다. 탁구나 악기. 뭔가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림이나 독서. 마음이 편안했으면 좋겠다. 명상. 하나 정했으면 이렇게 해보세요. 일단 3일만 해보세요. 평생 할 거야. 이런 거창한 계획 세우지 마세요. 3일만 해보자. 3일 하면 조금 익숙해져요. 그럼 이제 3주를 목표로 하세요. 3주 하면 습관이 되기 시작해요. 3주를 버텨내면 3개월까지 해보세요. 3개월 하면 완전히 당신 것이 돼요. 그때부터는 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해져요. 미야자키 할머니도 이렇게 시작했을 거예요. 3일만 해볼까? 하면서 말이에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 좋은 얘기인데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죠? 간단해요. 걷기를 선택했다면 운동화를 신으세요. 오늘은 집 앞만 한 바퀴. 이것도 시작이에요. 수영을 선택했다면 수영장을 찾아보세요. 오늘은 그냥 구경만. 이것도 시작이에요. 탁구를 선택했다면 동네 탁구장을 알아보세요. 오늘은 어떤 곳인지만 봐도 충분해요. 완벽하게 준비할 필요 없어요. 일단 발걸음을 떼는 거예요. 김할아버지도 처음엔 수영복도 없이 수영장에 갔어요. 어떤 곳인지 구경부터 하자 하면서요. 1년 후 당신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걷기를 시작했다면 허리가 꼿꼿해져 있을 거예요. 손자들이 할아버지 걸음걸이 멋있어요 할 거예요. 수영을 시작했다면 몸이 한결 가벼워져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 정말 건강해 보이세요. 라는 말을 듣게 될 거예요. 탁구를 시작했다면 새로운 친구들이 생겨 있을 거예요. 오늘도 오셨네요. 반가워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그림을 시작했다면 손자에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을 거예요. 할머니가 그린 거예요.
자랑하는 손자를 보면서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기대될 거예요. 오늘은 뭘 배워볼까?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질 거예요. 내가 이렇게 활기찼나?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겨요. 나도 할 수 있구나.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 가장 소중한 세 가지. 처음에 질문 드렸죠? 황금, 현금, 적금. 이제 답을 알 수 있겠죠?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세 가지가 있어요. 황금, 소금, 지금. 황금은 다시 벌 수 있어요. 소금은 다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시 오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영원히 후회할 거예요. 그때 시작할 걸. 그때 용기를 낼 걸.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미야자키 할머니가 탁구장 문 앞에서 망설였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도 망설이고 계시죠? 그 망설임 뒤에는 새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어요. 당신만의 작은 변화가 소중해요. 20년 후 손자들이 친구들에게 말할 거예요. 70세에 새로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하고 계셔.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해요. 시작했다는 그 자체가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거든요. 지금 시작하면 1년 후엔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 말할 거예요. 큰 변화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이라도 나아지면 그걸로 충분해요. 오늘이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은 하루 더 늙어요. 내년에는 한 살 더 많아지고요. 그런데 내년에 시작한다면 그때는 더 힘들어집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완벽할 필요 없어요. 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자신만의 작은 변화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시작이 어떤 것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